때부터 아가들은 그 즉시 attracted 뭐 된다? 매혹된다, 끌린다. 뭐에? 얼굴에 끌린다. 여러분, 외모 지상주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아가들이 태어나자마자 얼굴에 끌리는 이유는? 아, 공부 안 하셨네.
선천적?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얼굴에 끌리는 이유는?
외모지상주의.
아, 그거 아니라니까요. 외모 지상주의가 아니라 밑에 읽어보면 나와요.
얼굴 이미지로.
자, 생존과 관련있어요.
아, 맞아. 아, 그런
자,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것을 보여줄 수 있었다. 증명할 수 있었다. Have 사역동사 목적어 뭐 써야 돼요? 동사 원형. 그래서 아이들로 하여금 바라보도록 함으로써 두 개의 간단한 이미지를. 이해가요?
예.
그래서 여러분 to 다음에 뭐 나와요? 공식처럼 one, the other 나오죠?
아, 네.
예, the other 이렇게 공식처럼 나와요, 여러분.
네.
뒤에 뭐 나올지 알면 영어 잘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사역동사 시킴으로써 아기들이 뭐 하도록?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써야죠? 두 개의 단순한 이미지를 보도록 시킴으로써 이것을 증명해냈다. 애들은 뭐에 끌린다는 걸? 얼굴에 끌린다는 걸 증명해냈다 이거죠.
음.
아, 이거 그림도 그려주고 했는데 여기 보면 두 개의 이미지인데 하나는 이거고요. 아, 왜 웃어요? 도대체 왜 웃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그림 너무,
자, 그러면 애들이 뭐를 더 오래 보더라? 이거를 더 오래 보더라 이거죠. 비슷하지만 얘는 뭐 같고? 사람 같고 얘는 뭔지 모르겠죠. 롤케이크 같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하나는 뭐처럼 보인다? 얼굴처럼 더 보이는 것이죠. 뭐보다? 나머지 하나 이미지보다 이거죠.
하나보다.
얘가?
네.
자, by measuring 측정함으로써 아가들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뭐 주동? 의 주동. 그쵸? by ing 측정함으로써 과학자들은 알아냈다. that 동사 다음에 that 뭐예요? 뭐뭐 라고 라는 것을 아가들이 좀 더 보더라.
나는
뭐를? 얼굴 같은 이미지를 더 많이 그들이 뭐를 볼 때보다 얼굴이 아닌 이미지를 볼 때보다 더 많이 보더라 이거죠.
얼굴이 아닌 이미지 볼 때보다.
얘가?
네.
그래서 얼굴 이미지는 몇 번 보고 뭐 이건 한 뭐 5번 본다고 하면 얘는 이제 2번 정도 보더라 이거죠. 얘가? 그럼 아이들은 뭐에 더 끌린다는 거야?
사람.
그쵸? 사람 얼굴에 더 끌린다는 거죠. 얘가요?
네.
자, 비록 아가들은 시력도 좋아 나빠?
어, 아, 나빠요.
그쵸? Poor eyesight. 뭐 얘네들은 뭐 흑백이래요, 눈이. 예?
음,
예, 뭐 아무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얼굴을 보는 걸 선호했다. 그럼 도대체 왜? 자, 한 가지 이유는 아가들이 뭐 하는 이유? 얼굴을 좋아하는 이유. 뭐 주동?
그,
명주동인데요. 써요. 명주동. 아가들이 얼굴을 좋아하는. 가로를 묶고 뭐 해줘? 수식해주죠? 그럼 주어는 다시 reason이 됐죠. One reason 단수 복수.
선수.
예, is로 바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something 명사 나왔으니까 because 뭐 써야 돼? Because 쓰면 안 되고 because of 써야죠? 전치사 써야죠. because of 전치사. 자, 그래 뭐 때문이냐면 진화라고 불려지는 것 때문이다 이거죠. 이해가요?
예.
진화라고. 자, 진화는 포함한다. 어떤 유기체의 뭐를 포함해요? 구조에 대한 변화를 포함한다 이거죠. 자, 여러분 진화는 지금부터 말이 좀 어려운데 포함한다. 유기체의 어떤 뭐에 대한 구조들에 대한 변화들을 포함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생각해봐 얘들아. 진화하면은 뭐 신체적으로 변화가 있잖아. 그 얘기 하는 거야. 뭐 날개가 생긴다든지, 어? 머리가 커진다든지, 어? 이런 어떤 변화들을 포함하겠지 당연히. 뭐와 같은? 뇌와 같은. 오케이? That은 뭐 받아요? 변화 받죠? 변화 단수 복수.
어, 단,
S들 붙었는데. 복수죠? 그러니까 occur, 발생한다 이거죠. 네? 그러한 변화들은 발생한다. 아, 기린이 목 길어졌잖아. 어? 그게 단기적으로 길어졌겠니?
영차.
그치. 오랜 시간에 걸쳐. 어? 근데 여기에서 시간이라고 세대라고 말을 쓴 이유를 이제 알겠네. 세대는 뭐 했단 얘기야? 번식했단 얘기지. 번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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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식. 이해가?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자식을 낳으면 그 자식은 여러분보다 진화된 종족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자식은 나보다도 진화된 거야. 어? 어. 그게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봐. 왜? 세대를 걸쳐서 환경에 뭐한 적합한 사람들이 더 결혼할 가능성이 높을 거 아니야. 어? 그럼 그런 유전자가 계속 후대로 내려가겠지. 그러니까 한국에서 살기 좋은 유전자는 결혼을 할 수 있을 테고 또 자식을 많이 낳을 수 있을 테고, 어? 그럼 그 유전자들은 계속 퍼지는 거지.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자, 이러한 변화들은 도와준다. 유기체가 뭐 할 수 있도록? 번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린의 목이 뭐 해줬어? 목이. 기린 목. 도와줬죠? 유기체 누구야? 기린이 뭐 할 수 있도록? 생존할 수 있도록. 오케이?
뭐,
이런 의미지?
네,
근데 뭐 여기는 기린 얘기 아니야.
네.
누구 얘기지? 아기 얘기, 인간 얘기하는 거야. 인간의 또 뭐를 선호하는 거?
얼굴,
얼굴을 선호하는 거. 그래서 생존을 돕는다. 뭐 하면서? 그들로 하여금 적에 대해서 경계를 서게 만들면서 이거죠. 자, 여러분 생존을 돕는다 그랬죠? 인간이 뭐 하도록? 생존하도록. 자, 뭐 함으로써 유기체들을 뭐에게? 적들에게 뭐 하도록? 경계감을 갖도록 만들면서. 그래서 alert to까지도 같이 외워야 되고요. alert 뭐뭐에 경계감을 갖는 이런 뜻이에요. 어? Alert가 뜻이 뭐라고요? 경계하는 이거죠. 얘가? 예, 경계하게끔 만들면서. 자, 그래서 적, 네, 그러니까 부모님의 얼굴은 우리 편. 얘가? 그리고 다른 사람의 얼굴은 이제 적. 어? 그 뭐 외부 부족. 그래서 먼저부터 그거부터 구별해야지, 태어나자마자. 그럼 그거를 구별 잘하는 애는 생존율이 높을까 낮을까?
높아요.
높지. 내가 모르는 애가 딱 날 쳐다봐. 울어, 울어, 울어. 일단 울어. 그럼 부모님이 와서 구해줄 거 아니야.
네.
얘가? 근데 엄마인가 누군지 모르고 가만히 있으면 잡혀갈 수도 있는 거고 노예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노예되면 이제 번식 못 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뭐 하는 것은 얼굴을 뭐 할 수 있음으로써, 인식할 수 있음으로써 얼굴들을 far apart, 어디 from apart 멀리서부터, 멀리에서부터도 인식할 수 있고요. In the dark 어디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인식하게 함으로써 인간들은 know 뭐 하게 되었다? 알 수 있게 되었다. 누군가가 오고 있다는 걸. 그쵸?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알 수 있고 뭐 할 수 있게 되었다? 보호할 수 있게 되었다 이거죠. 이렇게 병렬 구조죠. 그래서 알고 뭐 할 수 있게 되었다? 스스로를 잠재적 가능한 뭐로부터? 위험으로부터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여러분 하굣길에 사람 만나면 뭐 그저 그래요. 근데 뭐 산속에서 혼자 가는데 사람 만나면 아, 아차 싶을걸요 아마. 예? 혼자 막 그 이상한데 뭐 아니면 골목길 갈 때 사람 딱 나오면, 예? 사람 얼굴 같은 것만 있어도 깜짝 놀랄걸요. 우리 눈에는 그러한 유전적 뭐가 프로그램이 있는 거죠. 예, 고생하셨습니다.